날씨가 추워지니 배터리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배터리를 교체하는 영상입니다.
You are watching My House Korea now.
자동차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네, 맞아요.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왜 이럴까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에 배터리 경고 문구가 켜집니다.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군요. 당분간은 이 배터리로 버틸 수 있겠지만 다른 전자기기들이 작동을 하지 않으니 안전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바로 배터리를 교체하기로 했고, 인터넷에서 출장 배터리 교체를 검색하여 전화를 드렸더니 바로 달려와 주셨어요.
이게 많이 무겁지요?
예.
예.
요거는 가벼운 편이에요. 요거는 배터리 해서는 크게 무거운 쪽이라 안 들어가죠. 음.
어, 한 이십 킬로그램 됩니까?
예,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
아, 그래도 쌀 한 마리보다 무겁네.
<laughs> 근데 저희는 뭐 맨날 드니까 이거는 뭐 크게 무거운 거 모르고 대형차 하면 이제 무거워서 돈 좀 싸고 <laughs> 대형차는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예. 어, 예.
아이고, 많이 무거워 보여요. 보기에는 가벼워 보이지만 보통 사람은 들기 힘드니까 직접 교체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추천합니다. 잘못해서 귀중한 자동차를 망가뜨리면 안 되니까요.
촬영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예. 예.
원래 금방 끝나는데.
<laughs>
신경 안 쓰는데도 신경 쓰이나?
사장님 얼굴 안 나오는데.
제가 관심 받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신경 안 쓰는데
예.
내심 신경이 쓰이네. 아, 혼자 하셔도 됩니다. 공부만 있으면. 교체는 다 됐고요.
예.
예, 지금 끄시면 됩니다.
코딩기는 뭐 얼마나 합니까?
뭐 벤츠 전용으로 사면 뭐 알리 이런 데 사면 한 사오십이면 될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처럼 이거 전부 다 하시려면은 한, 한 백오십에서 이백?
음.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계속 사장님한테 하는 게 낫겠다.
네, 같은 배터리라도 수입차 하면 저희가 한 이만 원 정도 더 받거든요.
예.
코딩비 때문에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다른 국산차들은 코딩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예.
정비하기도 방금 배터리 가는 것도
예.
뭐 일반 국산차에 비하면 엄청 어렵죠. 풀어야 될 것도 많고.
예.
근데 국산차는 본네트 열고 볼트 세 개만 풀어버리면 끝나니까
예.
그러니까요.
한 오 분만, 오 분만 하면 국산차들은 다 끝나죠.
음.
그래도 그나마 벤츠는 조금 이런 타입은 쉬운 편이고, 지엘이 같은 경우는 의자 밑에 있고, 그다음에 비엠, 비엠 엑스 일, 이 시리즈가 안 좋고, 그 다음에 미니 쿠페가 안 좋고, 미니 쿠페
네.
예.
같은 경우는 앞에 보통 수입차들은 안 좋은 차들은 흡기구까지 다 뜯어내야 돼. 반대로 돼 있어요. 우리 국산은 배터리가 있고 흡기구가 뒤쪽에가 있거든요.
예.
근데 수입차들은 반대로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흡기구를 쪽을 다 뜯어내야 배터리 빼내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푸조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푸조 차량 같은 경우 요 안쪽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앞쪽에 긁어치는 것들을
어휴.
다 떼내야 되는데.
빼내요. 배터리 하나 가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려요.
어.
어, 너무하다. 이건 한 오 분 하면 될 것 같아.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오 분, 십 분만 하면 되는데,
네. 국산차는 더 쉽고, 그지?
우선은 볼트 세 개만 풀면 돼요.
음.
다음에 국산차 사야겠다.